안녕하세요. 피부맨티비의 피부맨입니다. 오늘은 원형 탈모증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원형 탈모증은 대개 두피에 한 개 또는 여러 개의 원형 또는 타원형의 탈모반이 발생하는 피부 질환이고요. 전 인구의 일 점 칠 퍼센트에서 평생 동안 한 번은 경험하는 아주 흔한 피부 질환입니다. 원형 탈모증의 원인은 모낭 주변에 침윤된 씨디팔 T세포와 T세포에서 분비된 인터페론과 각종 사이토카인에 의해서 염증 반응으로 인해서 탈모가 생기는 질환입니다. 유전적 소인이 십에서 사십이 퍼센트 정도의 가족력을 보이고 있고요. 그리고 탈모반이 발생하기 전에 극심한 스트레스를 경험한 환자분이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 됩니다. 탈모증은 보통 성인에서 잘 생기는데 소아나 노년층에서도 발생할 수 있습니다. 주로 두피에 많이 생기고요. 그리고 그 밖에 속눈썹, 눈썹, 그리고 인중, 턱수염, 음모, 그리고 팔다리에 예, 털이 있는 부위에 모두 생길 수 있습니다. 원형 탈모증에 동반된 임상 증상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보통은 모발이 흰 부위에는 잘 생기지 않는데요. 원형 탈모증이 좋아져서 회복될 때는 가끔 보면 흰머리가 보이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리고 탈모반의 주변의 경계부가 모발이 가늘어지는 현상이 있는데 이걸 감탄부호 모발이라고 하는데 느낌표 모양으로 모발이 가늘어지는 경향을 보이고요. 되게 무증상이지만 드물게는 통증과 가려움증이 동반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리고 아주 심한 원형 탈모증인 경우에는 손톱, 발톱에도 조갑 증상이 동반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예, 원형 탈모증이 심하게 되면은 두피에 있는 머리가 다 빠지는 전두 탈모증으로 진행하는 경우도 있고요. 그리고 더 심한 경우는 전신에 있는 털이 다 빠지는 전신 탈모증으로 진행하는 경우도 상당히 드물게 있습니다. 탈모반이 한두 개 정도 가볍게 생긴 경우에는 국소 스테로이드 제제를 통해서 치료를 하는데요. 아주 효과적이고요. 그리고 오 퍼센트 미녹시딜액을 함께 사용한 경우에 효과가 배가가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원형 탈모증의 탈모반이 점점 범위가 넓어지거나 개수가 여러 개인 다발성으로 생기는 경우를 볼 수 있는데요. 이런 경우에는 악화될 때 전신 면역 억제제를 사용합니다. 대표적으로 경구 스테로이드 제제와 사이클로스포린을 투여하게 되는데요. 예, 심한 경우 단기간만 사용합니다. 여기가 광선치료실이고요. 그리고 이 친구가 국소 단파장 자외선 광선치료기입니다. 엑시머 라이트라고 불리는 엑시스 삼공팔 장비고요. 이 장비는 독일 지엠이사에서 만든 유럽 장비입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는 부분은 에너지를 세팅하는 모니터이고요. 예, 여기는 광선 치료를 하는 handpiece 부분이 되겠습니다. 예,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그 handpiece에 장착을 할 수 있는 팁인데요. 원형 탈모 사이즈에 맞게 이렇게 대중소로 세 가지 팁이 있습니다. 예, 크리스탈로 만든 거고요. 여기 보시면 가장 작은 사이즈이고요. 그리고 요, 요게 이제 중간 사이즈인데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요거는 가장 큰 사이즈가 되겠습니다. 예, 그러면 실제로 장착을 한번 해 보겠습니다. 네, 이제 장착이 완료되어서 치료를 한번 해 보겠습니다. 예, 여기 부위 보이면 아주 작은 원형 탈모증이 살짝 보이고 있는데요. 한번 여기를 엑시스 삼공팔 라이트를 이용해서 한번 치료를 해 볼게요. 네, 금방 보셨는데 치료가 상당히 금방 끝났는데요. 이 장비를 이용해서 원형 탈모가 다발성으로 생기셔도 금방 치료가 끝납니다. 그리고 뭐 통증이나 이런 거 전혀 없기 때문에 일상생활에 큰 불편 없이 치료를 하실 수 있고요. 예, 원형 탈모 치료는 병변 내 주사 요법과 그리고 예, 광선 치료를 병용해서 했을 때 상당히 많은 시너지가 납니다. 그래서 일 주나 이 주에 한 번씩 이렇게 병용 치료를 적극적으로 추천해 드립니다. 예, 원형 탈모의 경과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보통 탈모반이 한두 개 가볍게 생긴 경우에 자연 소실되는 경우도 있는데요. 아주 오랫동안 만성으로 지속되는 경우에는 모낭이 왜소화되고 사라지고 섬유화되어서 치료에 반응을 전혀 안 하는 경우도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조기 치료가 중요하니까 발병 초기부터 치료받으실 거를 권유드리고요. 그리고 병변 내 주사요법, 국소도포제, 이런 광선치료 같은 거를 병행해서 치료하시는 게 제일 좋고요. 치료 후에는 보통 이, 삼 개월 지나서 다시 머리가 자라게 됩니다. 그래서 인내심을 갖고 꾸준히 치료하시면은 좋은 결과가 있을 겁니다. 원형 탈모에 도움이 되는 거에는 비타민 D와 항산화 영양제가 있는데요. 특히나 비타민 D 같은 경우에는 면역 조절 작용이 있기 때문에 복용을 추천드립니다. 지금까지 원형 탈모증에 대해서 설명드렸고요. 그동안 원형 탈모증의 치료에 대해서 궁금하셨던 부분이 많이 해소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피부맨티비의 피부맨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